자, 손풀기로 잠 깰 겸 해서 우리 모두가 멸하는 고슴도치를 잠깐 잡으러 가봅시다. 뭔가 데미지 일도 안 들어오죠? 안 아프죠? 도로 회복하죠? 부파나당이라 이 망할, 아니 망할이래. 아, 우리 귀여운 고슴도치. 잠 깨는데, 어? 왜, 어? 이걸 자? 이걸 깨? 이루야, 왜 하필 수면 무기니, 너? 응, 나 기마개 오 레벨. 없냐? 와? 오면 님도 기마개 챙겨 오시던가. 음, 기절내성 없죠? 뭐야, 오자마자 내기에, 내기가 막고 있어. 어. 졸려가지고 잠 깨려고 내기 잡고 있어요. 내기 포효소리 좀 크잖아. 잠 깨겠지.
빠 빠라빠라빠라빠 빰빰빰.
근데 아이스본 오니까 별로 안 먹히더라고.
음. 그거 있잖아. 미불조랑 바질이랑.
응, 정가. 어. 왜 죽었어? 왜 죽었냔 말이야. 나 아직 철갑 안 썼어.
현재 라보 철가 발당 백이십.
난 몰라. 그냥 안 셀래. 일 틱당 사십삼 씩 나오고 있어. 비분노였는데. 이, 이게 뭐고? 아, 평범한 관입니다. 가끔씩 삼십 대도 나오긴 하는데. 아니, 해, 해성하고 해거가 있는데 이걸 못 피한노.
자기 손을 탓하십시오, 훈타요.
하지만 난 관통탄으로 피해복하면 되지. 내가 이럴 줄 알고 여기에다가 해, 해커간만 두 개를 달아놨다.
우워라. 아, 란시, 그리고 수면 마비도 다 구비되어 있음.
나 지금 피 차는 거 보여? 반피 이상 까였었는데.
어우야.
응, 풀피야. 비약 안 먹었어.
어, 머리 부파야.
몬스터의 탄유질 조진 원흉이 보호건 때문이 아니냐고요? 예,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 모든 원흉에 관통탄이 있다고 해도 다름이 어, 틀린 말이 아닙니다.
그리고 철갑을 들고, 어, 철갑 들고 기절 내성이 생겨버렸지.
어.
야, 이걸? 몬스터에 많이 아팠나 보네. 아니, 아플만하지.
아니, 애초에 쟤, 애초에 쟤 네 번 누웠어. 네 번인가 누웠을 텐데, 아마, 지금.
아플만하지. 용암지대 쿨드링크 필요하다고? 난 그딴 거 필요 없다.
아, 나는 필요해.
왜냐면 여기 서늘버섯이 있기 때문이지.
완충,
<laughs>
나 완충 챙겼,
왜냐, 왜냐하면 관통탄으로 회복하면 되는 것이기 때문이지.
난 필요해. 완충 챙겼거든. 아, 이제, 야, 트랩도 들고 왔겠다. 한번 얘 지우거라 괴롭혀 봅시다.
뭐야, 트랩 들고 왔어?
어, 저 사람 전탄하고, 여기 깔아놓고,
일단 한 발.
뭐야, 비분노네? 아, 내 딜. 자, 이제 여기 있는 무, 니 무덤으로 와라. 분노!
저걸 못 피하네.
또 와라.
구를 생각을 아예 하지 않았습니다.
아, 개꿀. 오케이, 이때다. 마비탄!
아, 지 좋다.
마비!
뭐야, 꼬리 상처 사라졌네.
<laughs>
꼬리 상처 가야 돼. 와, 너무 예쁘게 누웠다. 그러게.
애초, 수면도 걸까요, 지금?
맘대로 하슝.
오케이, 수면 들어갑니다.
어차피
근데 이러, 근데 사, 사 패 들어갈 피면 어차피 안 들어가지지 않아? 그?
들어가네.
아니야, 사 패 들어가네.
사 패 때 하죠?
아니, 수면, 수면탄 머리에 세 발 들어갔으니까 뭐.
왼쪽 팔, 왼쪽 팔, 왼쪽 팔.
머리, 와, 와, 머리하고, 머리하고 팔 하나 나갔네.
둘 다 나간 거였어?
아, 아니, 머리는 일 패에서 날렸어. 철갑 때문에.
아, 그렇네. 생각해보니까 철가 때는 머리, 머리가 날아갔겠구나, 이미 일 패에서.
나도, 나도 일 패 때 머리만 때렸어.
몇 분이나.
이 와중에 그냥 대하, 인계브라키 정도는 그냥
와,
아,
대화하면서 또 잡을, 여기서 팔파기가 나온다고?
난 살았어. 난 저 팔팔개 때문에 난 안 맞았거든.
아하. 격강해제, 격강해제, 해제.
날개.
날개에다가라도 맞세이 꽂아야지. 와, 꼬리 나한테? 으악! 왜 이렇게 피했노? 아, 아니, 왜 이렇게 살았어?
기아노!
<laughs> 기아녹을 때리네, 저걸.
응?
저 머리 아파는 뭐, 멀미의 머리 아파 아니야?
아.
멀미나.
저게 멀미날 정도인가?
애초에 나는 에프피에스에서 패줌 그딴 거 못 타가지고 어 스나이퍼 버리고 그냥 돌격 어 돌격 어 돌격한다고.
아니, 불편한 거야 이해할 수 있지만, 뭐, 멀미 나는 거는 솔직히 잘 이해가 안 갑니다. 저는 멀미가 안 나기 때문이죠.
불편해, 그리고.
사실 저걸로 멀미 날 정도면 웬만한 쓰리디 게임은 아예 못하는 게 맞지 않나?
아, 아니 솔직히 하긴 하겠는데 오늘 어 있잖아 그 지문 그거 해야 된다고 <laughs> 비행기 타고 왔더니 아, 아직도 여파가.
아하, 그렇구나.
아, 대가는 아, 대가는 킹정이지.
어, 루스님이랑 똑같은 데 닿았어.
나 뺏겼어.
아니, 망할 포요! 포요는 에반데.
아, 그 탄을 하셨군요.
어디가?
나 왜 날개야?
<laughs> 내 날개야. 아, 뭐야, 명열아님 붙으셨구나. 그러면 그냥.
와, 란시 어 반동 어 빠른 사 어 반동소 빠른 재장전 탄환의 탄환의 비를 받아라. <laughs> 역겨워.
와, 브이파기 나오는 것 봐. 와, 킬러 치견진 나오는 것 봐. 소리 봐, 소리. 야, 이게 관통탄이지. <laughs> 이시알다가 몇 걸음 못 갈아서 발병 나는데? 이시알다 경진 몇 번 일어나는 거야. 얘 이 패 들어가겠다, 이제. 안 들어가?
나 땅 찍는다. 여기 안 맞아.
안 들어가?
<laughs>
응, 안 맞아.
안 들어가? 이걸 안 들어가?
이걸, 이걸 이 패 안 가?
그 들어가지 때 들어갈 때까지 때려주지.
아, 포요는 에반데. 야, 이 패 안 가? 이 패 안 가냐? 이래도 안 가? 어, 간다, 간다.
옷 다 벗었는데, 얘.
들어간다.
간다.
기아녹 준비! 기아녹 준비! <laughs> 응, 그딴 거 안 맞아줘.
얼음탄.
아, 왜, 왜 없어요, 그거. 폭력만으로도 살았다. <laughs> 왜냐하면 이것이 좀비 차익이기 때문이다. 모비우스님도 아시는 그 차익입니다. 그, 뜨지 않아? 공버프 중첩되나?
속성대성, 속성 공격력, 속성, 속성 공격력?
왜, 아, 알바필이 생각해보니까 속성필이잖아, 저거.
응.
이거
<laughs> 다들 연주 쌓는 것 봐. <laughs>
<laughs>
자기 강화도 해야 돼.
이참에 향주파 하나 쌓아놓자.
풍한무요시.
<laughs> 풍한무요, 청각보, 미친.
<laughs> 다 모노 있는 버프랑 버프도 다 걸리는데 지금.
<laughs> 지금 버프랑 버프 다 걸리잖아, 지금. 이게 뭔 끔찍한, <laughs> 이게 뭔 끔찍한 운중이야. 소송교육과, 뭐야, 이거.
<laughs>
오케이, 가자.
준비 완료.
와, 잠깐만, 이거 고수파도 있네.
란
어, 미친 고주파. 야, 님들아, 저희 소송내성 왜 이래요, 이거. 방으로 왜 이래, 이거.
뇌수구야.
공격력이랑, 공격력 왜 이래.
이거 왜 공격력 뭐 이거 도전자 터지면 볼만 하겠는데?
뭐야 이거, 왜 이래.
아, 잠깐만. 활공보장. <laughs> 아! 아, 못 굴렀어. 박아! 빨리 박아!
상조파 들어가신다.
향주파 내려간다.
이거 맞나? 아! 아파라. 생각해보니까 나 이거 해커강 있던가?
나 힐강 없는데.
그러게 나도 힐커가 없네. 자, 뭔 소리야!
Oh shit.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어디 어디
안 들리나?
나한테, 어, 왜 나한테.
어디 가니 넬기야?
어. 안 들리나 해서 나 한 번 더 말하려 그랬어, 순간. <laughs>
기절했어!
상조파다.
향주파 육백삼십삼.
어, 뭔 중이야?
쓰레기야!
네.
뭔 하고 있는 거야? 나도 할래.
불쌍한 넬기.
<laughs> 왜 또 널기 패고 있어?
<laughs> 사피리 넬기.
난 지금 방송 중이지?
응.
오케이. 아, 인터넷을 켜는데 겜방이라 그런가. 한 게임 포커로 연결을 시켜주네.
예?
<laughs>
예?
나 인터넷 안 돼서 겜방 오잖아, 지금.
어, 잠깐만. 누웠다고? 향주파다!
향수파다.
어, 잠깐만! 이걸 지쳐한다고?
돌돌이다.
돌돌이!
<laughs>
아, 좋은 돌돌이다.
아, 아, 돌돌, 향주파 쌓느라 깜, 못 피했어.
벽으로 들어가람 넬기야.
<laughs> 넬기 불쌍해!
와, 내 이렇게 겁나 맞아. 느낌표 시크해. <laughs>
아이고, 포에 못 피했다. 도전자 발동. 아, 또 못 피했다.
난 피치표.
완기 돌돌이 틱당 일삼일 들어가는데?
나왔다.
아, 이게 맞네.
일사일. 아, 잠깐, 루스님은 뭐야. 어, 카운터.
아!
미안해.
지금이야, 향주파를 쳐라.
지금은 아니야!
나 이거 아스테가 적혀있네?
뭐야. 아. 망할! 돌돌이는 맞아줘! 뭐야, 얘 벌써 피가.
어, 넬기 불쌍해.
어, 잠깐 누웠다고?
<laughs>
뭔데? 어, 다차?
기절! 얘네들 향주파를 다 쌓아놨었지. <laughs> 이미 향주파를 발동시켜 두었지. <laughs>
아, 이런, 이런. 걸리면 죽어야지.
나 죽었어!
어우, 역겨워.
역겨워.
와, 오분침했네.
야, 오분침이라고? 야, 필이 개세다. 네 명이서 동시에 찍어서 죽었어.
아,
아까 이거 앞발에 박히니 혹시? 망할.
오케이, 머리!
어, 머리 박았다.
아니, 아니야. 머리에 박혔다, 머리에 박혔다.
오, 닭.
제발 풀보 한 번만 맞아주세요. 아, 아, 화뷰스님한테 왔네?
그러게.
야, 풀보. 아, 이거지. 아, 이거야, 맞아. 수세. 수세, 아, 안 됐다.
공중풀보!
오, 쉣.
어? 아, 누구야, 이거.
공중풀보! <laughs>
찍어내린 거 누구야?
나 그걸로 재장전했어.
공중풀보!
수세. 빵! 야, 이게 팔에 들어간 반정이네. 아, 예리도 봐. 쭉쭉 깎인다. 수세.
공중풀보!
망할, 머리 그만 돌려.
아, 잠만.
어디가. <laughs> 이 와중, 이 와중에 수세 띄우는.
아이씨.
<laughs> 수세 한 번 더! 아, 꼬리는 안 휘둘렀네. 어? 어? 어, 나, 어, 나 어디, 나 어디까지 밀려나.
에이, 내 눈.
나 어디까지 밀려나. 아, 풀고 바로 다시 가드 했는데 이게 수세가 안 터지네. 아, 좀 빠르게 가드했다. 어디가, 머리! 아, 머리 좀,
아, 머리 좀 가만히 좀 있어 봐라.
머리 좀 가만히 있어봐. 어, 얘 분노 풀린다.
미쳤네.
어, 잠깐, 이거 나 날라간, 아!
아, 못 박았다.
어, 잠깐, 나 생각해보니까 얘한테서 슬링 하나도 안 뽑았네?
어? 돌멩이가 떨어져 있네?
님들아, 멸롱석인가? 멸롱석이다.
오케이, 다시 머리 박았다.
오케이, 머리에 박았음. 야, 담배꽁초 물고 있네.
그건 아직 안 사라짐.
담, 담배꽁초 물고 있네. 저 어차피 멜론석이라서 그냥 다시 박았어요. 어?
슬링어 장탄수를 죽어라 올려놨기 때문에 내 건 안 써.
그렇지. <laughs>
<laughs> 아, 아니, 이걸 가드 못했네. 음, 잘 터진다, 용격포. 나 뭐해? 왜 포격을 안 해? 어? 자, 여러분들, 선글라스 끼세요! 어우, 눈 아픈 것 봐. 나 왜 자꾸 수세를 안 뛸라 하지? 헤헤, 수세. 아, 망할. 저희 좀 모여있죠, 여러분? 어?
오, 쉣.
야, 내 눈. 어? 얘 또 지쳤다.
아, 죽어.
불버! 어? 어, 옆 스텝이 훨씬 더 길구나? 나, 이게 나한테 안 맞는다고? 오케이, 수세. 응, 안 돼. 다시 누워. 어디가! 얘 죽어가나 본데?
어?
아, 멸종적이다.
수세, 수세. 아. 망할 놈. 그래, 꼬리에라도 딜이 박히는 게 어디냐, 그래도. 너 왜 누구 날라갔는데?
아,
나 왜 피해보기 그새 돼 있냐? 빵! 어, 뭐야, 나 포탄 장전을 안 해놨구나. 머리에 박혔다. 아야. 수세! 한 번 더!
아, 안 막혔다.
아, 어디가! 어, 뭐야. 이게 역가드 당하네. 수세.
피 한번 채우고.
아! 아, 씨, 뭐야, 방금. 왜 공격이 갑자기 빨라졌어? 어, 죽었다.
어?
좋네.
음, 나 개포, 개포냥 막으려고 했는데 뒤졌네.
나도.
몰라, 그냥 죽었어.
아!